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역대상 10장입니다. 자, 우리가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 족보를 보면서 마지막에 사울에 대한 족보를 보았지요. 이제는 사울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윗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지면서 여기에 보면 끝까지 이제 그 성전 중심의 그런 이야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궤를 옮겨오고 뭐 이런 이야기도 있죠. 자, 10장 1절입니다. 사울입니다. 사울의 죽음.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이 싸우더니 싸우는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이 싸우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진지라 라고 말했습니다. 길보아 산이 어딘가 하면 지도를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제 블레셋이 밑에 있는데 이 위에까지요 쳐들어온 겁니다. 쳐들어오니까 사울왕도 사울도 이 밑에서 기브아가 기브온이라기도 하고 기브아라고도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쪽 위쪽을 블레셋이 쳐들어가니까 사울도 이제 올라간 거예요. 올라가서 여기서 전투를 하는데요. 길보아산입니다. 여기 길보아산이라는 이곳에서 사울이 전투를 했다. 여기 길보아산에서 전투를 했다. 이때 이스라엘군이 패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이어지는데요. 보겠습니다. 자, 우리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당했다. 그렇죠. 죽임을 당하고 엎드려진지라. 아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당하고 엎드려졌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이 길보아산에서 패하고 죽임을 당하고 엎드려졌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사울이 전사를 하게 되어졌지요. 그래서 이제 2절입니다. 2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라고 나옵니다. 이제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요나단과 함께 다 죽였습니다. 그 아들들도 다 죽은 거죠. 사울의 아들들 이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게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참 다윗과 절친했던 이 요나단도 아버지의 잘못 때문에 같이 전투에 나갔다가 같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을 따라 미침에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치 아니하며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 그 위에 엎드려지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무엘상 31장에 나오는 그와 같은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사울이 이제 부상을 크게 입고 도망을 가다가 자기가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해서 옆에 있는 사람 보고 나를 찌르라 할 때 감히 왕을 찌를 수가 없는 거죠. 그때 자기가 스스로 자결하는 그와 같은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사울만 죽은 것이 아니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도 함께 죽는 이와 같은 비참한 일이 일어나는데, 사울이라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보다 머리가 하나 더 있는 굉장히 키가 크고 건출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외모가 특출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결말이 어떻습니까? 사울의 한평생이 어떻습니까? 사울은 전쟁만 하다가 싸움만 하다가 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베냐민 민족이었지요. 베냐민 민족이 싸움을 좋아했는데 사울도 싸움을 좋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암벌 아벌벌, 사울은 다섯 나라 다섯 번의 전투가 성경에 기록했습니다. 암벌 아벌벌, 암몬 족속, 암벌 블레셋 족속과 전투하고, 또 아말렉 전투, 또 아벌벌 블레셋 전투, 또 블레셋 전투, 이래가지고 마지막에 블레셋 전투에 의해서 이렇게 죽게 되는 이와 같은 결말을 맞게 되어집니다. 자, 죽고 나서의 이야기입니다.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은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려져 죽었습니다. 참 이런 그 신화가 대단한 신화입니다. 그죠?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블레셋 사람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렇게 땅도 빼앗기고 이런 어려움이 지금 있었습니다. 있던 날 블레셋 사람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블레셋 땅 사방에 보냈습니다. 사람을 보내가지고 아, 우리가 승리했다. 블레셋에서 잔치가 벌어졌다 이 말이죠. 그리고 사울의 갑옷을 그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이 다곤의 신, 자기 신전에다가 이제 우리 신이 우리를 이기게 했다는, 여호와 신을 이기게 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10장 10절에 11절입니다. 10장 11절에 길르앗 야베스, 야, 여기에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 뛰어납니다. 길르앗 야베스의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행한 모든 일을 듣고, 블레셋 야베스 사람들이 어디 사람인가 하면은 제가 그 지도를 클릭하겠습니다. 지도 보면 블레셋 야베스는 여기 길보아산이 여기 아닙니까? 길보아산이 여기인데 이 건너편에, 강 건너편에 길르앗 야베스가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듣고 강을 건너와서 베산이라는 곳에서 사울의 시신을 수습을 합니다. 그렇게 수습을 해가지고 그렇게 장사를 지내는 그런 이야기인데, 여기에 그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 사람이 사울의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났습니다. 용사들이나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갑니다. 야베스 야베스로 가져가다가 그곳 상수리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다윗은 나중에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칭찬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 왕의 죽음에 이 시신을 거두었습니다. 13절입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제가 잠시 볼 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목숨 걸고 한 일이죠. 이건 그렇지 않습니까? 목숨 걸지 않으면 이 일 못합니다. 블레셋 사람들 무서워가지고 참 대단한 일을 했다 이겁니다. 13절에 사울의 죽은 것은 왜 죽었느냐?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여러분, 여호와께 범죄하는 건 뭡니까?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되면 이런 비참함을 당하게 되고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청하고요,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14절이 마지막 구절인데 14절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했다는 말은 여러분 우리가 좀 기억할 것은 이 사울이 계속 안 물었다 그 뜻이 아니고요. 물었다가 안 물었다가 묻고 싶으면 묻고 안 묻고 싶으면 안 묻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게 자기 쪼대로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을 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 기분 내키면 기도하고 뭐 어려우면 기도하고 뭐 이렇습니다. 그런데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어떤 데는 묻고 어떤 데는 안 묻고 어떤 데는 기도하고 하고 어떤 데는 기도 안 하고 하고 이 사울이 그랬다는 겁니다. 이게 묻지 아니했다는 말은 전혀, 왜냐하면 사무엘상 31장에 보면 여호와께 묻고 이런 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께 물을 때도 있었어요, 사울이. 근데 물었다가 안 물었다가 지속적으로 묻지 아니하고 그런 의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속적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가 메마르면요 죽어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늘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내가 내 마음에 정말 감사가 넘치고 있는가? 이 땅을 살면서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가 넘치고 있는데, 세상 사람 날 부러워하지 않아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아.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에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난다. 이렇게 우리가요 그냥 막 이렇게 옛날 우리 어른들이 불렀던 이런 노래들이 아주 참 정겹습니다. 자, 여호와께 묻지 아니함으로 물었다 안 물었다 했다 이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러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했다 이 말이죠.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이러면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을 때 우리 영은 죽는 거예요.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누구에게요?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요 이야기하려고 족보 이야기하고 지금 사울 이야기한 겁니다. 예? 다윗에게 넘겨주었더라. 우리의 조상은 하나님이 세운 이새의 아들 다윗이다. 포로에서 정체성을 잃어버린 그들에게 우리의 조상은 다윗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놀라운 메시지입니다.